구독과 좋아요는 철수아저씨 커피 한잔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두카티의 파니갈레 V4R을 타고 달려보고 있습니다. 사실 제 바이크는 아니고 지인의 차량을 잠시 빌려 탄 것인데요. 짧은 시간 동안의 주행이라 모든 것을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대신 제가 직접 느낀 감정을 최대한 사실적이고 감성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처음 V4R 앞에 섰을 때 그 존재감은 단순히 슈퍼바이크라는 단어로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마치 잠들어 있던 야수가 깨어나려는 듯한 긴장감이 공기 속에 퍼지더군요. 두카티 파니갈레 V4R은 두카티 역사상 가장 강력한 양산형 슈퍼바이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실제 레이스 머신, 즉 월드 슈퍼바이크 챔피언십에 출전하기 위한 베이스 모델로 만들어졌습니다. 트랙 위에서 싸우기 위해, 그러면서도 일반 소비자가 구매할 수 있도록 설계된 말 그대로 homologation machine입니다. 엔진은 998cc 90도 V4 모토GP 기술을 이어받은 데스모세디치 스트라달리 기반입니다. 스트로크를 줄이고 보어를 유지하면서 고회전 중심으로 설계되었죠. 최고 회전수는 무려 15,250rpm, 최고 출력은 221마력, 그리고 Akrapovic 레이싱 배기 시스템을 장착해서 234마력까지 끌어올린 바이크입니다. 배기량은 오히려 기존 V4S보다 작지만 회전수의 폭으로 그 차이를 완전히 상쇄한 셈이죠. 토크는 114Nm로 다소 낮지만 이 바이크의 목적은 절대 저속의 여유가 아닙니다. 고속에서 폭발하는 쾌감을 위해 만들어진 기계입니다. 차체 중량은 172kg으로 V4S보다 약 2kg 가벼워졌습니다. 그 덕분에 방향 전환 시 반응이 훨씬 민첩하고 가속 시 하중 이동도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전면에는 Ducati가 모토GP에서 검증한 카본 winglet이 달려 있습니다. 그 작은 날개들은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 고속에서 앞바퀴의 접지력을 유지해주고 코너링 시 안정적인 downforce를 만들어줍니다. 서스펜션은 올린즈의 기계식 레이스 사양, 브레이크는 브렘보의 스틸레마 시스템, 그리고 전자장비로는 traction control, slide control, wheelie 제어, quickshifter, 엔진 브레이크 제어, 코너링 ABS, EVO 등 현존하는 모든 첨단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V4R은 일반 도로용 슈퍼바이크의 경계를 완전히 뛰어넘은 모델입니다. 시동 버튼을 눌렀을 때 낮고 거친 숨소리 같은 엔진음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서서히 RPM이 오르며 금속적인 진동이 손끝으로 전달될 때쯤이면 이건 단순한 엔진이 아니라 살아있는 유기체라는 느낌이 듭니다. 처음 스로틀을 열었을 때는 의외로 부드럽습니다. 정교한 전자제어 덕분에 초반 가속에서도 불안하거나 과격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중고속 구간으로 넘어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스로틀을 여는 만큼 기계는 마치 짐승처럼 반응합니다. 엔진 회전수가 급격히 치솟으며 전방에서 공기가 찢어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회전수 10,000 RPM이 넘어서면 그때부터는 마치 세상이 느리게 움직이는 듯한 착각이 듭니다. 엔진은 포효하고 배기 사운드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감정으로 다가옵니다. 기어가 바뀌는 순간에도 배기음이 끊기지 않고 이어지며 당신의 심장과 같은 박동으로 리듬을 만듭니다. Akrapovic 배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그 사운드는 거의 예술의 경지에 다다릅니다. 단순한 폭발음이 아니라 깊은 저음과 고음이 층을 이루며 울려 퍼지죠. 헬멧 속에서 그 소리를 들으면 마치 야수가 포효하는 듯한 사운드가 몸 전체를 타고 진동이 번집니다. 그리고 건식 clear clutch의 쇳소리는 과히 예술의 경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거대한 출력을 가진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브레이크와 서스펜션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안정적입니다. 브렘보의 제동력은 폭발적이지만 과하지 않고, 올린즈의 기계식 서스펜션은 노면의 반응을 그대로 전달해줍니다. 급제동 시에도 자세가 무너지지 않고 동력 설계 덕분에 고속에서도 앞바퀴가 땅을 놓지 않습니다. 이런 정밀한 밸런스는 트랙 머신이면서도 도로에서의 신뢰감을 잃지 않게 해줍니다. 사실 오늘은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지인의 V4R을 잠깐 빌려 타봤을 뿐이지만 그 짧은 순간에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바이크는 단순히 빠른 탈 것이 아닙니다. 기계와 인간의 경계를 허물고 감정으로 달리는 존재였습니다. 스펙을 보면 냉정한 수치의 나열 같지만 직접 느껴보면 이건 감성의 집약체입니다. 폭발적이지만 정제된 출력, 날카롭지만 유연한 조향감, 그리고 심장을 두드리는 배기 사운드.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감각은 이게 진짜 레이스 DNA구나 하는 확신으로 남았습니다. 오늘 느낀 이 인상은 어디까지나 짧은 시승과 개인적인 감상에 불과합니다. 정확한 판단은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두카티 파니갈레 V4R 짧지만 강렬한 인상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